유기농이나 뭐 이런 무농약이나 이런 제품들을 좀 소비를 많이 해야겠다는 걸 느껴서 그렇게도 하는데,
농부들이랑 직거래하면서 되게 단가들을 낮추고 유기농으로 그다음에 믿을 수 있는 거래를 하는 곳이 좀 많아.
집 앞에 그냥 슈퍼마켓 <laughs> 우리 집 앞에 이렇게 슈퍼마켓 로드가 있는데 다 회원가입해놨어. <laughs> 뭐 한살림, 자연드림, 초록마을 우리 엄마가 다 조합원 가입이 돼 있어서 그거 같이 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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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채식 제품들도 많이 판매를 한단 말이야.
약간 한국의 사 대 음식의 생활협동조합?
응.
이게 한살림, 자연드림, 아, 초록마을, 두레생협 이렇게 네 개인 것 같아.
초록마을? 어.
나도 그중에 회원이고 같이 사는 친구도 한살림 회원이고 나도 많이 쓰는 것 같아.
어.
나는 일단 장을 되게 여러 군데서 보는데 유기농이나 뭐 이런 무농약이나 이런 제품들을 좀 소비를 많이 해야겠다는 걸 느껴서 그렇게도 하는데, 일단 주로 장 보는 곳은 나는 한살림이고, 근데 한살림이 내가 사는 지역이 없어.
음.
그래서 배달을 <laughs> 시켜도 박스를 이렇게 담아오잖아. 근데 나중에 그거를 다시 이제 배송 오실 때 수거를 해가셔. 예를 들어 케첩 같은 경우도 병에 담아서 파는데 그 병도 씻어서 이렇게 다 스티커 떼놓으면 스티커도 이렇게 유리병에서 접착이 이렇게 잘 벗겨지는 스티커 재질로 만들어져 있더라고. 그래서 스티커 떼고 갖다 놓으면 알아서 이제 다 수거해 가시니까 쓰레기가 진짜 배달치고 진짜 적어. 거의 오프라인에서 사는 거랑 비슷한 정도의 쓰레기가 나와서 너무 좋고, 국산 제품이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탄소 배출량도 적고 거의 무농약 아니면 유기농 제품들이 많아.
한살림 두부가 그렇게 맛있어.
어, 맞아.
어, 지엠오를 안 쓰거든?
맞아.
그래서 한살림 두부를 먹다가 다른 두부를 먹으면 <laughs>
논지엠오 두부를 사기가 그냥 일반 마트 가면 너무 어려우니까.
카놀라유도 대부분 캐나다에서 온 거는 지엠오인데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불임 부부들에게 지엠오를 먹게 하지 않았더니 바로 이제 가임에 성공한 거야.
음. 음.
나는 그거 듣고 진짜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면 안 된다. <laughs> 근데 개인적으로 막 비건 실천을 하면서 쇼핑을 하는 건 비싼 거랑 싼 거랑 약간 섞어서 써가지고 결국엔 중도가 <laughs> 맞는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 한살림 두부 좀 비싸고 유기농 쌀 먹고 한 게 되게 비싼데 못난이 사과나 못난이 감귤 이런 것들, 그다음 협동조합 겨울이나 봄철 되면은 그 제주도 강정마을이라고 해군기지가 건설된 마을에서 협동조합이 있어. 거기에서 생산되는 감귤이랑 한라봉을 많이 시키는데 그게 이만 오천 원인가 삼만 원에 십 킬로그램 이렇게 오거든?
음,
꽤 싸. 그래서 나는 주로 네이버 팜에다가 못난이 이렇게 치면은 쭉 떠. 그걸 전문적으로 또 하는 데가 지구인컴퍼니라는 데거든?
음.
우리나라에서만 오백만 톤이 못나서 버려지는 과일들이랑 채소들인 거야. 그것들을 이제 싸게 해서 다시 파는 거지. 근데 우리 엄마가 작게 작게 텃밭을 하는데 막 오이가 다 요렇게 나는 거야. 우리가 먹었던 오이들은 다 진짜 개량된 거였다는 걸 그때 알았어.
난 룸메이트랑 같이 사는데 룸메이트는 논비건이거든?
응, 응,
근데 어쨌든 비건 음식은 모두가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딱히 군말 안 하고, 왜냐면 걔가 요리를 못 하거든. 그래서 내가 해주는 대로 먹어. 그래서 매일 메뉴도 같이 고민하고 정해서 장 보고 우리 동네에 가끔씩 그 트럭이 와. <laughs> 그래서 어, 엄청 싸고 양도 많고 그래서 우리 그냥 집에서 누워 있다가 어, 감자, 어, 빨리 지갑 챙겨서 뛰어나가고.
아, 맞아. 그런 데가 또 엄청 싸. 어. 감사해요 하면, 어. 사랑하는
내가 비건 아닐 때는 채소 같은 거를 안 먹다 보니까 제철 채소에 대해 잘 몰랐단 말이야. 근데 비건이 되고 이제 마트를 가도 채소 코너를 보게 되는 거야. 슈퍼마켓에 가서 알아.
아, 맞아.
이게 지금 철이구나. 이게 갑자기 나왔네? 어, 이게 싸네?
맞아.
이러면서.
그리고 나는 좀 일 인 가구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게 그 에코테이블을 쳐보면 네이버 팜에 나올 거거든? 일 인 가구에 필요한 진짜 기초 재료 같은 거 있잖아. 양파, 당근, 파 이런 것들 막 어, 버려지는 거 아마 못생겨가지고 그런 걸걸?
음, 못생긴 것들로? 음.
팔고 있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 농사펀드라든지 뭐 언니네 텃밭이라든지 농부들이랑 직거래하면서 되게 단가들을 낮추고 유기농으로 그다음에 믿을 수 있는 거래를 하는 곳이 좀 많아. 그리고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마르쉐 장터를 되게 많이 갈 텐데 마르쉐가 합정이랑 혜화랑 성수 이렇게 세 곳에서 열리는데 또 농부들이랑 얼굴 보면서 직거래하면서 토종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아, 비싸긴 해서 많이는 못 사도 그냥 보면서 그냥 그 푸릇푸릇한 것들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되게 좋다.
<laughs>
한번 놀러 가보시라. <laughs>
회사에서 구내 식당이 있지만 한 번도 이용을 안 해봤어, 나는. 항상 도시락을 싸다녔거든. 그래서 도시락 싸면서 전날에 저녁밥도 해결하고 그러면서 나는 식비는 확실히 줄었어.
팁은 뭐냐면 약간 대파를 썰어서 얼려놓는 집들 많잖아.
어, 나도. <laughs>
마늘 얼려놓는 집도 많고 그것처럼 나물을 데쳐가지고 소분해서 얼려놓는 거야.
음,
그러면 그냥 그냥 녹여가지고 된장이랑 참기름만 해서 샥 비벼가지고 도시락해서 가면 진짜 쉽잖아.
음,
어, 뭔가 도시락하면 되게 거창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장아찌 한번 크게 만들어 놓고, 장아찌 만드는 것도 식초 일, 간장 일, 설탕 일 이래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진짜 두고두고 먹는단 말이야.
음.
그냥 슉슉 해가지고 도시락 싸다니면 그렇게 힘들지 않다?
나는 볶음밥 제일 많이 해갖고 아무거나 그냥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싸서 김밥 싸가지고 가고 그런 식으로 해다니면 딱히 힘들지 않아.
나는 할머니께서 농사를 지으시거든? 할머니가 많이 flex <laughs> 그런 농작물은 할머니한테서 많이 얻고 주로 이제 마트에서 장을 보면 사는 건 과일. 그리고 내가 요즘 마라톤 하느라고 식단을 막 찾아보고 아, 뭐 어떻게 해야지 막 조금 더 단백질 위주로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우리가 필요한 게 단백질보다는 칼슘? 그런 게 더 부족하다고 하더라고. 맘 먹고 식단을 짜야겠다 했는데 이렇게 찾아보니까 다 이미 나물에 내가 먹는 그 <laughs> 제철 나물에 다 있어. 치아씨드? 치아씨드 알아? 어, 내가 진짜 호주에서 진짜 많이 먹었던 건데 그걸로 막 맨날 푸딩 같은 것도 해먹고.
음. 그걸 어떻게 해?
아니, 치아씨드 그거 이렇게 말랑말랑해지잖아.
응.
이렇게 물 하면 그러면 이제 그거 섞어가지고 떠먹어. <laughs> 어, 나는 좀 내가 막 비건 레시피?
어, 신개념인데?
막 이런 거 유튜브에 찾아보면 비건 푸딩 만들기 이러면서 그러면 치아씨드를 주로 이렇게 활용을 하더라고. 나는 그 식감이 좋아가지고 많이 활용을 하고 아침에는 주로 막 바나나랑 그런 거 두유랑 치아씨드랑 이렇게, 이렇게 뭔가 섞어가지고 키노아 이제 함유된 시리얼 어, 사가지고 아침에는 그런 식으로 먹고 있어.
진짜 건강하게 먹네.
<laughs> 이제 마라톤 하다 보니까 살짝 몸이 무겁지 않고 가벼워야겠다 해가지고 근데 내가 먹는 그 식단의 문제가 너무 식이섬유가 조금 있고 그리고 보리밥도 먹거든? 근데 보리밥이 단백질도 많고 그래서 좋은데 너무 배에 가스가 많이 <laughs> 많이 차서 맨날 맨날 방구를 <laughs> 맨날
좀 티엠아이인데?
아, 미안 미안 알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마라톤을 하기 일주일 전에는 그런 게 너무 많이 들어간 거는 조금 자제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뛸 때 계속 <laughs> 어 그걸 살짝 부스트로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laughs> 그걸 피해야 된다고.
달, 달, 끼, 달리면서 막 이렇게. 좋은 전략인데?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어. 나는, 어, 장을 볼 때 자꾸 달리면서 끼는 거 생각하니까 아, 웃기네. 내가 과일을 진짜 좋아하는데 겨울은 국산 과일이 거의 없잖아. 뭐 귤이랑 뭐 딸기 정도? 사실 근데 딸기도 봄철 과일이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네 마트를 이용해. 동네 마트는 거의 겨울에 뭐 바나나나 이런 수입산 과일 먹는 용도로 이용하고 아니면은 무쌈 있지.
음.
나는 쌈 싸먹는 걸 진짜 좋아해서 무쌈을 항상 집에 구비해 두는데 무쌈은 한살림에 안 파는 것 같더라고. <laughs> 그래서 마트 가서 사오고, 음, 마트랑 한살림 이용해도 부족할 때가 있어. 그래서 나는 소세지가 먹고 싶어. 근데 비건 소세지는 국내에, 아, 요즘은 어, 비욘드 미트 소세지도 있지만 그것도 어쨌든 오프라인에서 구매가 안 되니까 온라인으로 사야 되고, 아니면 수입산으로 구매하는 거 그럴 때는 쿠팡, 쿠팡 직구 이용하거나 아이허브도 많이 이용한다고 하는데 나는 거의 이용 안 하고, 그리고 헬로네이처 좋아해, 나는. 헬로네이처도 이렇게 박스를 수거를 해가 다시. 원래 마켓컬리 이용하다가 마켓컬리는 막 뭐 친환경 포장이다 뭐 한다 이러면서 광고는 엄청 하는데 박스는 <laughs> 수거 요즘 가져가나?
안 가져가?
근데 헬로네이처는 아예 그 박스가 종이 박스가 아니라 되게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가 되게 좋아. 보냉백이야 거기다가. 그래서 아이스 박스 그 흰색 그 어, 스티로폼 그걸 안 쓰니까 너무 좋고, 음.
스티로폼?
헬로네이처랑 한살림이랑 그냥 일반 마트랑 세 가지 이용하면 진짜 웬만한 비건 음식은 다 만들 수 있고 다 먹을 수 있지.